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뭔가 특별한 폴더블 폰이죠. 갤럭시 Z 플립의 스펙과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고가는 165만원이라는 금액이 책정되었는데요. 6.7인치의 대화면이지만 디스플레이 비율이 21.9대 9로 가로로 긴 모습이며 2636 곱하기 1080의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21.9대 9의 비율은 영화관 스크린에 가장 가까운 비율로 영화 콘텐츠를 시청하는 데 강점이 있을 수 있지만 여전히 유튜브 등의 컨텐츠는 16대 9의 비율인 경우가 많아 좌우의 흑백의 letterbox가 생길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1000만 화소, 후면 1200만 화소의 초광각, 광각이 탑재됐습니다. 카메라 성능은 준수한 편인데요. 동가격대에 출시되는 갤럭시 S20 시리즈 또는 아이폰 11 시리즈와 비교하면 그 품질이 조금 아쉬운 면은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고가의 스마트폰이지만 방수나 방진을 지원하지 않는 점은 아쉽습니다. 무게는 183g으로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평범한 무게이며 한 손에 쏙 들어온 작은 크기가 매력적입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3300mAh 듀얼 배터리입니다. 갤럭시 Z 플립은 8GB의 램과 256GB의 저장 공간, 단일 스펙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외장 메모리용 SD카드를 지원하지 않아 평소 저장 공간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단점으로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S20 시리즈처럼 8K와 같은 고용량을 필요로 하는 기술들은 탑재되지 않았기에 적당히 관리하며 사용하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다. 스펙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아쉬움을 모두 잠재울 만큼의 강점이 바로 디자인인데요. 접었을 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 그리고 정말 잘 뽑힌 미러 퍼플 색상은 정말 역대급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의 잡화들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특별한 기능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가치, 그리고 예쁜 디자인 때문이라는 점이 갤럭시 Z 플립에도 적용이 됩니다. Z 플립의 폴더블은 기술적인 스펙을 넘어 디자인을 완성해줬다고 평가를 드릴 수가 있겠네요. 펼쳐졌을 때의 모습인데요. 반짝반짝 영롱하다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또 절반만 접어 거치대처럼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외부 디스플레이에서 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에 상대적으로 고화질인 전면 카메라로 셀피를 찍는 데 용이하며 이 외에도 디스플레이를 상하 분할해서 멀티 윈도우를 경험할 수도 있죠. 이 같은 부분은 사용자의 패턴, 취향에 따라 그 활용도가 달라지겠습니다. 개선해야 할 문제점들은 전작인 폴드보다 디스플레이의 내구성이 향상됐다고는 하지만 갤럭시 Z 플립에 적용된 초박형 유리 역시 아직은 아쉬운 내구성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손톱으로 눌렀을 때 찍힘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유튜브와 같은 16대 9 비율의 영상 콘텐츠를 시청하기에는 좌우 letterbox가 크다는 점이 아쉬웠는데 확대를 통해 letterbox를 모두 채워버리면 영상의 일부가 잘립니다. 자막과 일체형인 경우 자막이 화면 밖으로 사라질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165만원이라는 가격에 여러 스펙 면에서 아쉬움이 있을지라도 그 아쉬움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예쁜 제품입니다. 디자인을 선호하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쓰기에 용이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갤럭시 Z 플립은 정말 스마트폰 그 이상의 가치를 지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만 디스플레이의 내구성이 좋지 못하기에 게임을 위한 휴대폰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화면을 험하게 다룰 일이 없으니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오늘 갤럭시 Z 플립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